제1부 불교 이해의 기초 제1장 삼귀의. 처음 읽어보는 단어라서 잠시 계속 글씨를 보고 있었어요. 삼귀의는 무엇일까 하고. 제가 이제 이 글을 읽기 전에 죽음을 두고 괴롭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고 흰지와 검은지가 수명을 갉아먹고 이제 죽는 날이 다가올 때 과연 괴롭지 않을까. 저는 괴롭더라고요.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이별한다는 것도 괴롭고, 그리고 열심히 이렇게 쌓아놓은 모든 재산을 아끼며 살았는데 두고 간다는 것도 괴롭고, 괴로운데, 이것이 곧 괴로움이다 라는 것을 알아라는 거죠. 이제 기독교에서는 죽으면 천국에 가고 더 나은 곳으로 가니까 여기에서 잘 살지 못해도 천국에 가면 영원한 보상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만큼 털끄만치에 죽음이 두렵지 않다고 말들 하지요. 그것은 망상이에요. 어쨌든 우리가 망상에 사로잡혀서 <laughs> 죽음의 괴로움, 생사의 괴로움에서 벗어나자. 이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어떠한 저에게 망상을 주는지 한번 볼까요?
제1장 3귀의 귀의와 믿음의 차이. 오늘은 삼귀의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삼귀의는 잘 아시다시피 불, 법, 승, 삼보에 귀의한다는 자신의 맹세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불교의 모든 의식과 법회는 이 같은 삼귀의로 시작됩니다. 우리는 왜 삼귀의를 하는 것일까요? 삼귀의는 불교를 다른 종교와 구분짓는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기독교에서는 믿음의 대상이 신과 신의 아들인 예수입니다. 그런데 우리 불교에서는 귀의의 대상이 불법승, 삼보입니다.
삼귀의는 이렇게 불교의 종교적 입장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먼저 믿음과 귀의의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를 하는 것을 보면 믿습니다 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죠. 이렇게 믿는다고 말하는 기독교인들의 믿음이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먼저 신의 존재를 믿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고 지배하는 상주불변하고 전지전능한 신이 존재하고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성경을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진리라고 믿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예수가 신의 아들로서 우리를 구원하러 온 구세주라는 것을 믿습니다. 다음에는 구원을 믿습니다. 예수를 믿고 의지하면 예수가 우리를 구원하여 천국으로 인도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이 같은 기독교의 믿음은 믿고 있는 대상이 실제 하는지의 사실 여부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신은 믿는 사람에게만 존재할 뿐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신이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입니다. 서양의 철학자 니체는 19세기 말에 신은 죽었다고 선언했습니다. 니체가 신은 죽었다고 말한 것은 신이 살고 있다가 늙거나 병들어서 죽었다는 것이 아니라 20세기를 맞이하는 인류에게 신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 사라져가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하, 여기에서 제가 브레이크를 좀 걸겠습니다. 저는 성경도 읽었고요. 그 서양의 철학자 니체의 신은 죽었다라는 책도 읽었거든요. 저 역시도 신은 죽었다라는 니체의 글을 읽기 전에는 그냥 단지 신이 죽었다 뭐 이런 내용으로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정말 궁금했어요. 궁금해서 책을 읽게 됐는데 니체가 말하는 신은 죽었다는 것은 그런 뜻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신은 죽었다는 뜻이 전혀 아니에요. 뭐 신이 없다는 뜻도 아니고 전혀 아니기 때문에 이 글은 여기까지의 의미에서는 정말 잘못된 설파를 하고 있다라는 말을 저는 하고 싶네요. 궁금하신 분은요, 책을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이분은 책을 안 읽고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어떻게 혹시 이렇게 책을 제가 이 책을 계속 읽다 보면 아, 이분도 책을 읽었었구나, 내가 잘못 오판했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왜냐하면 사람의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데 끝까지 들어보지도 않는 채 그냥 여기에서 발악을 해가지고 말하는 것은 오해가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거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불끈했습니다. 서양에서 과학이 발달하기 전에는 신이 세상을 창조하고 지배하고 예수가 죄 많은 인간을 한다는 것을
그래서 전에는 구원한다는 것을 의심 없이 믿었습니다.
그러나 과학이 발달하면서 세상은 신이 창조한 것이 아니라 자연의 법칙에 의해 발생과 소멸을 반복하는 것임을 밝혀지자 신의 존재에 대한 믿음이 사라져 간 것입니다. 과학과는 무관하게 신이 있는지 없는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신은 항상 믿음 속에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이 없으면 기독교는 공허한 종교가 되고 맙니다. 기독교의 믿음은 이렇게 맹목적이며 이것이 기독교의 시작이자 끝입니다. 이건 뭐 그렇게 틀렸다라고 볼 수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성경을 믿었던 사람이고 사실로
사실로 믿었고 규정을 했고
그게 진리라고
생각했고 천국과 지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믿었었고, 하지만 이 믿음은 변한다는 거.
십니다. 그리고 사람의 그 믿음은 정말 믿음이 없으면
그게 없어져요. 천국과 지옥이 있다가 믿었다가 지금 어떠한 학식이라든지 그 넓음의 세계에서 그런 두려움이 없어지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없어져요.
지식이라든지 어떤
망상이라는 걸 알게 되거든요.
허상이란 것도 알게 되고
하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실제하지 않지만 믿는 게 믿음이고요. 실제처럼 와요. 그렇기 어찌 보면 없는 것을 믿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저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뿐이지 그거를 폄하하거나 이렇게 하고 싶진 않아요. 저는 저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저는 이렇다라는 이야기를 할 뿐입니다. 불끈 하셔도 되겠지만 불끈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해를 바랍니다. 불교 기이하다 이런 것은 이해를 바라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기이하다, 믿음의 차이, 기이하는 것과 믿음의 차이를 지금 제가 읽고 있잖아요. 그런 것을 이렇게 차이를 본다면 그런 것 같아요. 기이는 이해하는 것이고 믿음은 실제하지 않지만 믿는 것. 그래서 실제하는 것처럼 믿는 거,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저는 초등학교 때인지 중학교 초년생일 때 방언도 해봤고
뭐 그 찬양도 방언으로 해봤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불교에서 그 믿음은 실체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실체하는 것처럼 믿는다. 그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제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천국과 지옥도 마찬가지죠. 이 두려움에서 천국과 지옥이 있었으면 좋겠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했을 때 믿어라 라고 했을 때 본 사람 아무도 없지만 믿는 거죠. 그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맹신도 불필요하다라고도 볼 수 있고 필요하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필요했기 때문에 <laughs> 그것도 인연이고 그 허상을 믿는 것도 인연에 의해서 믿었고 허상을 버린 것도 그 인연이 닿아서 버렸고 뭐 불교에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의 말이 10분 이해가 되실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의 맹목적이고 이것이 기독교의 시작이고 끝이다 라는 것은 저도 10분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말했던 신은 죽었다, 니체의 그 말은 다시 한번 책을 읽어보시기를 강추하겠습니다. 니체가 말하는 신은 죽었다는 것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 진짜로 그런 뜻이 아니고 기복신앙의 신은 죽었다라는 뜻이고, 그 겨울에 나무가 죽은 것처럼 죽어 있잖아요. 그런데 봄이 되면 싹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 그 나무를 비유를 했을 때 죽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세상 많은 사람들이 바닥을 쳤다라고 하잖아요. 그 바닥을 쳤을 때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것을 비유를 해요, 니체가. 그래서 기복신앙, 우리가 이제 기복신앙에 뭐 이렇게도 해주시고 저렇게도 해주시고 뭐 그러한 신이 죽었다는 의미고, 정말 신이 있다면 내가 바닥을 쳤을 때 다시 살게 하시는 신이 있다라는 그런 뜻의 의미를 두었으니까 읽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죽다 살아났기 때문에
나무가 나체가 되잖아요. 모든 나무 가지를 다 떨궜는데 죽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나체가 돼버렸잖아요. 우리 인생에서도 정말 이러한 그냥 논리로 아, 괴롭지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괴로움에 직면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도 저였는데 그거를 이제 나무로 비유했을 때 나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어때요? 봄이 되면 싹이 나잖아요. 그리고 여름을 지나서 가을에 정말 풍성한 열매까지 맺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신은 정말 바닥을 쳤을 때, 사람이 바닥을 쳤을 때 비로소 구원하시는 것을 본다. 그런 의미의 책이었던 것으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공감하면서 읽었던 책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제목은 이렇게 사람들의 이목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강렬하게 썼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신은 죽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신은 죽었다의 제목에 불끈해가지고 도대체 이 사람 누구야? <laughs> 어떤 내용으로 글을 쓴 거야? 하면서 불끈. 그때만 해도 제가 하나님 예수님을 찾았던 사람이었, 그 찾았던 사람은 아니고 이미 찾아서 하나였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알아보고 싶었던 거였기 때문에 읽어보았는데 정말 좋은 책이었어요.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소개하고 싶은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분이 말하는 좀 내용하고는 좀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책을 읽으셨는지 안 읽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언제부터인가 불교인들도 불교를 믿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를 믿듯이 불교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불교가 믿는 것이 되면 불교와 기독교는 차이가 없게 됩니다. 여기까지 읽고 쉬겠습니다.